이번 달까지 나 하던데. 그러니까 뭐 메일 왔더라고요. 이제 마지막이라고 기념 주화 만들어준다고 뭐 해서 기념 동전이라고 해서 받으러 가려고 했더만은 그 뭐냐 그게 개수가 정해져 있나봐. 이미 끝났다고 안 된다. <laughs> 마지막까지 사람을 매기네. <laughs> 메일을 보내지를 말든가. <laughs> 마지막에 마지막 순간까지 매기네. 조심해.
까봐야겠다.
드라켄 XX는 심지어 적외선 레이더도 있잖아. 적외선 레이더 연동으로 미사일 수 있어. 사와제이가 원래는 레이더 연동이 안 되는데 앞전인가 업데이트 때 패치돼가지고 레이더 연동되면서 사와제이가 갑자기 떡상했죠. 최근에 미사일들이 다들 너프 먹었는데, 예, 연동돼요.
아, 제이가 연동이 된다고요?
몰랐어요.
진짜요?
예, 얼마 전에 패치해가지고. 그래서 미사일들이 대부분 다 너프 먹었는데 사와제이만 버프 먹었죠, 대부분.
오, 그럼 11점 그 미그 21이랑 선회전 걸면은 팬텀이 진다 생각하는 사람들 많던데 계속 돌면은 결국은 팬텀이 이기거든요. 추적발로. 한 3서클까지만 버티면은 할만해지던데. 추적 때문에.
저는 1대1 선회전은 한 바퀴 돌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빼봅니다. 오래 돌고 있으면 주변에 적도 많으니까.
아, 그게 맞아요.
보드 한 명.
그게 맞아요.
네.
바로 도망가야죠.
애초에 1대1 자체를 잘 안 하지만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보고들 뭐 많다고요.
야, 두 대가 오는데? 도망가야 되겠다.
저도 기만치 없어가지고 좀 사려.
어,
미그 21? 오케이, 이리 와봐. 너는 내가 어떻게 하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옛날에는 그냥 무지선으로 와가지고 땅 깔아주는 형님들이 좀 계셨는데 이번에 그 대규모 밴 됐잖아, 10,000명 정도.
맞다. 봐봤다.
그것 때문에인가 그런 형님들이 좀 잘 안 보여.
맞아요. 했다며요?
예. 아래쪽에 미그 20입니다. 사따는 조심하세요. 위쪽에서도 다이브 했어요. 미그 21. 위아래로 미그 21. 이거 내 뒤 잡을 수 있겠다. 얘도 기만치 없는 애죠. 21S. 형 재수 없으면 좋겠다. 재수 있으면 안 죽고.
와. 원.
<laughs> 재수가 없었나 보다. 따따리 죽었어요.
아니요?
아, 적군이 죽었다고.
제가 락온 하던 애가 죽었네요.
이리 그리고 옛날에는 기억나시는 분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시크가 바로 반응 안 했잖아. 켜놔야 되잖아. 그래서 쏘기 전에 미리 타이밍 잡아서 켜놓잖아요. <laughs> 그럴 때가 있었는데. <laughs>
메기도 있어요, 메기. 와, 저 보기 힘든 비행기인데.
제 네 발 갖고 있어요. 사와인가 뭐 네 발인데 사와인가 사와인가. 예. 조심해야 돼.
싸와 예요.
판타. 통해사 뒤쪽에 미그 21 조심. 통해사 맞죠? 아, 죽었습니다.
야, 미그 21로 에이펜이랑 헤드온. 야, 진짜 용감하다. 나 저거 못하겠던데.
자, 적군들 몰려옵니다. 판탄 옵니다. 판탄.
오케이, 기총 한 대 맞췄고.
왼쪽에 판탄. F100도 있다. 제가 F100을 노릴게요. 아, 판탄 죽었네요. F100 노릴.
저 판탄 저거 기총 맞았는데 왜 멀쩡하죠? 30mm 아칸인데 이거 죽어야 되는데.
아, 야크 38 있다. 아, 무섭다. 아, 진짜 야크 38 짜증나. 야크 38 4와 R60 4발이거든요. 그냥 R60이긴 한데. 그 재수 없으면 죽어요. 조심해야 돼. 희나님 계속 아까부터 쫓기는데. <laughs> 보고 있는데 계속 쫓기는데.
아, 살아.
아, 기총 맞았으면 죽어라, 좀.
됐죠.
아, 뺏겼네, 킬. <laughs>
지금 미사일만 5개 피했습니다.
아, 잘했어. 4달러님 따로 올라가는 야크 38.
네, 제 에너지 빼놓을게요. 제 잡으면.
아, 비싸네.
약 38 에너지 아예 없네.
운이 좋았는지 죽었네요.
죽어.
예. 사와비에 죽었어요.
늑구님, 미사일, 늑구님 미사일.
어디 쐈지? 소리도 안 들리는데.
늑구님 도와주러 가야 돼. 나이스.
자, 근처 뭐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기왕이랑 같이, 예, 못된지 내봅시다.
맞으려나? 2km? 안 맞을 것 같다. 아, 사거리 진짜 잘 먹는다.
사와비는 이제 사와비는 한 800m에서 쏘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적군이 급기동 안 하면. 그러면 엔간하면 돼요. 800에서 2km. 데미지를 먹었나? 기체가 되게 이상한데.
아니, 메기도 못 따라가? <laughs> 이거 너무한데?
자, 희나님 못하시면 내가 먹을게. 이거 못 먹고 있지.
마운트 안 돼요. 그냥,
자, 그럼 4달러님.
F100 또 따라가기가 힘드네. 강제로 선회하게 만들어야 되겠다.
F100이 직선으로만 날면 빠르긴 빨라요. 안 되면 비껴 내가 하겠어.
Yes.
이게 뭐 공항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 하려면 하면 됩니다 지금.
오케이, 각 나왔다.
나 연료 5분밖에 안 남았어 이제.
빨리 잡아야 돼요, 그래서.
제가 갑니다.
오케이, 초음속 돌파. 그냥 기총 다 아끼지 말고 다 써버리시.
오, 자꾸 기절해.
플랩 남았네.
나이스.
운이 좋았어. 이거는 뭐 알고 맞춘 거 아니고 그냥 쐈는데 그냥 한 발 걸려들은 거야. <laughs>
아이, 늑구님 그럴 땐 실력이라고 하는 거예요.
아, <laughs> 운이에요, 운.
칭찬해줄 때 받아주는 거예요.
<laughs> 내가 진짜 딱 대놓고 한 거는 했다 하지. 이거는 진짜 일단 쏘긴 쏘는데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했는데 운이 좋게 맞아준 거죠. 전 귀환합니다. 연료 3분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한 대 남았네요. 한 대. 아, 땅 까기에는 연료가 너무 없다. 땅 좀 깎아 했는데 <laughs> 그러기 연료가 너무 없다. 값이 귀환합시다. 저번에 이 상황에서 까불었다가 죽었거든요. 까불지 말자.
저도 못 가겠는데요? 1분 50초 남았는데 너무 멀리 있는데?
아, 이거 수평으로 가속 붙여놓고요.
몇 번,
뭐 5도나 상승하고 한 70이나 80 해놓고 가면 어차피 그냥 날아갑니다. 제트기는. 고도 여기 또 맵도 작은 맵이라. 충분히 와요. 바로 앞에 공항이에요. 바로 앞에.
몇 번 거용.
아, 드라켄은 딱 연료만 한 30분 주면 그냥 사기야. 연료 추가 연료 탱크를 주든가.
그러니까요. 아, 연료만 진짜
예. 기동이 너무 좋아서. 예. <laughs>
아니, 미사일 두 발 빼고 추가 연료 탱크.
한 10분도 아니에요. 5분만 더 줘도 진짜.
예. 비겐 타면은 추가 연료통 있습니다. 비겐 타면. 아군 해리어는 이륙도 안 했나?
아, 늑구님 그냥 다 부시고 다녔네.
계속 제자리에 있네.
4kill 하셨네.
예. 아군 A10도 잘했네요.
공항에 있을 것 같아.
뒤쪽에 있네요. 미그 21. 총회장님 조심하세요.
어,
저기 있네. 똥파하고 선회전 비스무리한 것만 하고 있어.
아, 1분 남았는데 교전 들어가고 싶다.
<laughs> 이거 앱번 키자마자 그냥 연료 쪽 빨립니다. 안 돼.
아, 못 참지. 들어가야지. 근데 A10한테 죽을 것 같은데? 역시.
<laughs> 얘는 기총을 쏴도 도대체 탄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어. 진짜.
그게 좀 제일 아쉽죠.
예. 무예강이라. 그나마 이제 그리핀부터는 예강탄 있잖아. 자, 브라보 편대원들도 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영상 빨리 편집하고 축구 보러 가겠다. 야, 12만원 벌었다. 오케이, 이거지.
이야.
수고하셨습니다.